주님의 음성 1월 2일 사랑의 팔을 뻗어라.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라. 오늘 누군가에게 사랑의 팔을 뻗지 않았다면 단 하루라도 그냥 흘려보내지 말라. 쪽지를 건네거나 편지를 보내거나 방문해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라. 기쁨으로 충만해져라. 기쁨은 사람을 살리고 치유하느니라. 내 안에서 기뻐하라. 날마다 비추는 햇빛 안에서 아무리 사소한 도움을 주더라도 친절과 사랑으로 환하게 웃으며 기뻐하라. 나는 지금도 호숫가를 거닐며 나를 따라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제자들에게 명하노니 다른 이의 영혼을 죄와 질병과 의심의 바다에서 건져 올리기 위해 날마다 힘써라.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을 용기와 분투와 믿음과 건강으로 일으키도록 돕는 손길이 필요하노라. 사랑하라, 웃어라. 사랑과 웃음은 믿음과 용기와 성공을 부르느니라. 지속적으로 믿고 사랑하고 기뻐하라. 풀죽지 않겠다고 결심하라. 내가 오르는 길을 아무도 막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늘 함께하리니 사랑하며 웃어라. 네 짐은 내가 대신 질 것이니 내게 맡겨라. 네게 힘을 주리라. 가벼워진 몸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가라. 그리고 그들을 무겁게 짓누르는 짐을 벗을 수 있도록 이번에는 네가 도와라. 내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짐을 덜어줄 수 있겠느냐. 얼마나 많은 이들의 기운을 북돋을 수 있겠느냐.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도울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나 곧 내 주 하나님이 이미 말하였느니라. 누가복음 6장 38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